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산 물건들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제가 이번 주에 혹은 지난주에 어떤 물건을 샀는지 하나씩 봐보도록 할까요? 먼저 짜잔! 요거는 슈에쯔라고 하는 브랜드의 목걸이를 하나 샀어요. 한 가격은 36,000원 정도 하고요. 어머나, 각도가 안 나오네. 오늘 좀 각도가 좀 이상하죠? 이게 어쩔 수가 없었답니다. 저도. <laughs> 이게 보시면 이 반지는 그거예요. 공짜로 줬거든요. 같이 동봉된 반지인데 이게 껴보니까 검지에 맞더라고요. 저는 이게 은색이기도 해가지고 제가 반지를 좀 좋아한단 말이죠. 그래서 왼손에 끼고 다니면 딱일 것 같아요. 그리고 슈에뜨라는 브랜드의 이거는 보증서이고요. 그리고 제가 산 목걸이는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여기 귀여운 파우치 안에 따라란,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심플한 목걸이를 하나 샀어요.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실버 아이템들은 필수잖아요. 이거는 어떤 상황이든 편안하게 하고 다닐 수 있는 목걸이일 것 같아요. 짜잔! 편하게 잘 끼고 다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다시 패킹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택배를 받고 열었어요. 근데 <laughs> 여러분들한테 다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나씩 다 다시 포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다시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슈에츠의 목걸이였고요. 다음은 제가 아마 다른 영상에서 나왔는데 최근에 제가 화장품을 샀어요. 짜잔! 쇼츠에도 나왔던 아이템인데 이거는 홀리카홀리카의 핑크올로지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아마 유명할 거예요. 친구가 추천해준 템이어서 샀고요. 여기 색깔 보시면 화면에는 잘 안 담기겠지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제가 뷰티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예쁜 핑크들이 있습니다. <laughs> 이 정도밖에 말을 못하겠어요. 근데 제가 기존에 쓰던 아이템이 뭐냐면 기존에 그 키르시라는 브랜드 있잖아요. 거기서 옛날에는 화장품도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아마 재고 정리할 때 엄청나게 싸게 샀거든요. 몇천 원? 그래서 그 팔레트를 쓰다가 친구들이 이제 그 팔레트 색깔이 저랑은 안 맞다 그래가지고 이걸 추천해줬는데 오늘도 지금 이걸로 화장을 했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태입니다. 저는 이 반짝이가 예쁘더라고요. 이게 화면에는 안 보이시겠지만 안 보이네요, 역시. 네, 안 보이시겠지만 되게 여러 가지 색깔의 펄들이 들어있어요. 약간 노란색, 하얀색, 핑크색 막 이런 가지각색의 펄이 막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포인트 주기 좋은 색깔이다. 그리고 제가 그 유튜브를 봤는데 이걸로 화장할 때 첫 번째로 요 가운데에 있는 걸로 깔고, 이게 색깔이 없거든요. 색깔이 없는데 약간 연한, 아주 연한 베이스로 깔기 좋은 그런 핑크거든요. 역시나 안 잠기죠? 이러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쓰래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똑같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이걸로 음영을 주고, 나머지 색깔은 제가 안 써봐서 저도 사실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나머지 색깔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같이 산 게 요 따다단, 이거는 아마 유명한 템이라고 알고 있어요. 제 친구도 쓰고 있고 제 친구들도 많이 쓰고 있어요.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저는 1호로 샀습니다. 왜 1호로 샀냐면 친구가 1호로 사라 그래서 1호로 샀어요. 이것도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그래도 좀 잡히네요. 이거는 애교살 할 때 쓰고 있습니다. 눈밑 애교살 할 때, 어머나 이제 안 보이네. 눈밑 애교살 할 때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이런 걸 안 써서 새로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화장품에 좀 관심이 없어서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장만했는데 이제 여기에 더해서 짜잔! 브러쉬입니다. 제가 사실 브러쉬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손으로 화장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번지는 것도 많고 안 예뻤는데 다이소에서 오늘 따끈따끈하게 건져왔습니다. 하나는 포인트용으로 샀고요. 하나는 넓은 면적에 바를 용도로 샀습니다. 먼저 납작 아이섀도우 브러쉬부터 볼까요? 잘 안 뜯어지네요. 결국 찢어서 성공했습니다. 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이렇게. 이거는 뭐라고 써있냐면 세밀한 부분 선명한 표현, 세밀모, 포인트, 눈꼬리 더 세밀하게. 어? 아닌가? 저는 이거 넓은 곳에 퍼바르려고 샀는데 친구가 이걸로 사라고 했거든요. 브러쉬 특징, 세밀한 납작모로 눈꼬리, 언더라인 등의 더 섬세한 음영 표현, 탄력 있는 모로 뭉침없이 선명한 아이 메이크업 발색. 언더라인, 눈꼬리. 이걸로 눈꼬리를 할 수 있다고요? 이거 너무 넓지 않아요? 눈꼬리로 하기에는? 아무튼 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에서 이거랑 이거를 섞어 쓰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 이걸로 이용해서 섞어서 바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제가 손으로 <laughs> 이거, 이거 이렇게 섞었거든요. 섞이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제는 브러쉬가 있으니까 더 예쁜 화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포인트 아이섀도우 브러쉬인데요. 요것은 말 그대로 납작합니다. 완전 포인트용. 이거는 정말 모가 짧은데요. 오, 정말 모가 짧습니다. 요거는 무슨 용도로 샀냐면 제 친구가 저한테 그 보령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그 점막을 펜슬로 채우고 눈꼬리를 섀도우로 발라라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눈꼬리를 섀도우로 바르기 위해서 요런 납작한 브러쉬를 샀습니다. 어때요? 잘 산 것 같나요? 이제 그래서 여기 가운데 이거를 눈꼬리에다가 바를 예정이에요. 근데 안 해봐서 <laughs> 제가 원하는 대로 나올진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샀으니까 잘 써보겠습니다. 화장은 진짜 제가 오래 했는데도 안 늘더라고요. 왜냐면 제 멋대로 하기 때문에. 영상도 보고 이래야지 좀 느는데 저는 영상을 대학교 때만 좀 살짝, 대학교 저학년? 그때만 화장 영상 좀 보고 최근에는 아예 메이크업 영상을 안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런 것도 원래 다 발색 보여주고 해야 되는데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브이로그 카메라를 쓰는 게 아니라 저의 갤럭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좀 안 보일 것 같아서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뷰티용품이었고요. 따라란. 그럼 다음은 마지막으로 제가 산 책인데요. 짠! 기형도 시인의 입속의 검은 잎. 이거는 제가 추천받아서 산 시집이에요. 왜 샀냐면 제가 친구한테 좀 난해한데 읽으면 읽을수록 약간 생각이 나는 시집을 추천해달라 라고 했더니 요 기형도 시인의 시집을 추천해줬습니다. 그래서 샀고요. 아직은 아예 안 읽어봤어요. 왜냐면 제가 이 이북 리더기를 가족한테 빌려줬었는데 그래서 사놓고 아직 한 번도 못 읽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니면 내일부터 좀 읽어보려고 합니다. 워낙 유명한 시인이어서 아는 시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좀 난해하다고 하니까 좀 기대가 되네요. 저는 좀 난해한 시가 좋더라고요. 딱 한 번 읽었을 때 바로 이해되는 시보다 좀 이게 작가의 의도가 뭘까라고 상상하게 되는 그런 시들이 저는 끌려가지고 이것도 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TMI로 오늘 제가 읽고 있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짠! 조예은 작가의 입속 지느러미. 이거는 제가 오늘부터 읽고 있던 책이고요. 아직 30페이지 정도밖에 안 읽었어요. 그런데 딱 벌써부터 마음에 끌리는 곳이 있더라고요. 뭐였냐면 사랑에 빠지는 순간을 표현한 문장인데 제가 간단하게 읽어드려도 될까요?
당시에는 과연 사랑이 맞을까 의심하기도 했다. 맹목적인 감정의 파도가 모든 감각을 새롭게 재구성했다. 이전까지 경험한 세상이 얼마나 모호하고 얄팍했는지 실감하자 즐겁다기보다는 두려움이 앞섰다. 고작 대화 한번 해보지 않은 타인의 목소리가 사랑을 가능하게 한다고? 하지만 세상의 모든 노래를 단 한 사람의 목소리로만 듣길 바라는 마음이 사랑이 아니면 무엇이지? 요 문장에서 사랑에 빠진 순간을 표현하는 문장이 너무 아름답다. 그냥 너무 아름다워서 이렇게 이런 인덱스도 좀 잠깐 붙여놨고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이게 약간 여기 뒷면을 보면 인간이면서 물고기인 치명적 존재의 달콤한 저주 그리고 사랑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인간이 아닌 존재와 연애를 하는 것 같아요. 그 영화 중에도 그 쉐이프 오브 워터인가? 뭐 그런 영화 있잖아요. 아마 그런 거랑 좀 느낌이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그 영화를 안 봤고요. 저도. <laughs> 아무튼 이거 좀 기대가 되는데 역시 조예은 작가는 좀 믿고 보는 작가잖아요. 그래서 이 책도 재밌을 것 같아요. 좀 제가 후기를 일부러 안 찾아보긴 했지만 잠깐 탁 스쳐봤을 때 후기도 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오늘 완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짧아서 이게 200페이지도 안 돼서 이거 금방 읽을 것 같아요. 판형도 작아서 금방 읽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의 언박싱이라고 해야 되나요? 추천템? 추천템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붙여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가로 한마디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마이크를 켰는데 도서전에서 혹시 이 키링 사신 분들 조심하세요. 저 오늘도 이 키링 사이비냐고 <laughs> 물어본 사람이 있어가지고 <laughs> 제 가방에 원래 이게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만난 친구가 이걸 보더니 이거 사이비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다른 사람 눈에는 이게 웃긴 게 아니라 좀 이상하게 느껴지나 봐요. 그러니까 독서인 여러분들은 가방에 이거 달지 마시고 다른 곳에 달아서 오해받는 일 없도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떼고 가방에 다는 게 아닌 다른 데 달려고 고민 중입니다. 아마 제 이북 리더기에 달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진짜 마치겠습니다. 바다 여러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